과연 그런다고 취직이 될까? 다른 걸 아예 그냥 알아봐야 되나? 아, 그렇게 살아? 음. 저는 청주에서 올라온 스물아홉 살 최연옥입니다. 원래는 식품영양학과 졸업을 했고요. 그래서 영양사로 일을 하다가 여러 가지 해보고 싶었어요. 저는 뭔가 좀 보람을 좀 더 느끼는 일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해가지고 좀 자기 개발도 되고 이러는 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컸던 것 같아요. 회사 다니면서 아, 내가 이걸 계속해? 계속 여길 다녀? 아, 이렇게 그치, 한평생 살 수는 있어. 그렇게 살아? 아, 막 이런 고민을 막 하다가 어, 딱 그, 딱 그 단어여서 좋긴 한데 하는 일이 너무 똑같아요.
어, 아, 아, 나 현실이 안 주해? 어,
뭔가 새로운 거 별로 없고 어떻게 보면 지루해질 수 있는 거?
지루한.
그러던 와중에 제가 내일 채움 그 공제 카드 있잖아요. 내일 배움 카드.
예, 예.
그걸로 아 그래, 이 권태를 뭔가 배움으로써 파, 그 깨트리자 이러고 그 카드를 신청을 했는데 신청을 하고 더 막 다른 걸 찾는 와중에 속기를 발견을 한 거예요.
어,
그 카드 한 번도 안 썼어요. 그래서 <laughs> 카드를 쓸 수가 없었어. 이거 공부하느라 시간이 너무 다 쓰니까 힘들어서 뭐 커, 바리스타고 뭐고 배우러 갈 시간이 없었어요.
어, 어, 없으세요?
이 급 따고 작년 이제 구월에 시험 본 게 시월에 이제 합격 발표가 난 거였거든요. 이월 달에. 그러고 나서 데이터 속기 그거 한 번 했었어요. 데이터 속기를 정말 약간 한 달 정도? 약간 맛보기? 하고 <laughs> 느낌으로 하고 바로 이제 요거를 지원한 거였어요.
어,
넷플릭스나 티비 볼 때도 자막 되게 많이 보거든요.
어.
그걸 보는데 어, 저거 속기사가 하는 거구나. 약간 이러면서 약간, 약간 뭔가 뿌듯? <laughs> 뭐 한 것도 없으면서 음, 저걸 내가 할 수도 있게 있는 거군 이제. 어, 일단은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검색을 했어요. 두 시간 반? 막 이렇게 뜨는 거예요.
네?
두 시간 반 이 정도로 뜨는 거예요. 한번 갈 때. 응? 이 시간? 말이 돼? 어, 너무 막, 막 갈아타야 되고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맞을까? 혼자 집에서 연습한다고 과연 실력이 늘까? 과연 그런다고 취직이 될까? 아니면 다른 걸 아예 그냥 알아봐야 되나? 단순하게 생각을 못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후회를 최대한 덜 하려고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어가지고 아 그래, 일단은 요거 왔다 갔다 하는 쪽으로 해보는 게 낫겠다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근데 솔직히 처음 하는 거는 다 어렵긴 했어요. 처음 접하는 업무잖아요. 처음에 낯서니까 어렵고 배우고 복습하면서 매뉴얼 만들어주신 게 되게 있거든요. 꼼꼼해요, 되게 매뉴얼이.
예, 예,
그거 혼자 읽어보면서 하면은 한두 번 더 해보면 좀 그래도 그나마 익숙해지는?
어, 어.
네.
어쨌든 티비 보면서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가 되게 좀 중요한 장점인 것 같고, 티비를 어쨌든 재밌게 할 수 있는 거? 돈 버는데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. 약간 당연하지 않나 요즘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. 음, 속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직장인 분들도 당연하지 않나 요즘은. 당장의 목표는 일단 이제 라이브 콘텐츠 속기사로 활동을 해야겠죠. 이것저것 접해보고 싶기는 하거든요. 일단 실력을 키워야 된다? 이 생각이 좀 더 커가지고 그 후에 약간 가닥이 잡힐 것 같기는 해요. 저도 청주에서 서울까지 두 시간 반 정도 아침 여섯 시 반에 뛰어나옵니다. 버스를 <laughs> 타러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회가 되신다면, 아니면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오프라인 연수를 도전해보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